내게 엄마라는 단어는 언제나 텅 빈 메아리처럼 느껴졌습니다. 세 살 무렵 가난이 싫다며 집을 떠났다는 희미한 이야기를 들었을 뿐 그 이상의 기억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체온, 목소리 하다 못해 그 얼굴마저도 내게는 허락되지 않은 미지의 영역이었습니다. 나는 그저 사진 한 장 없는 앨범을 넘기듯 늘 비어있는 마음에 익숙해져야만 했습니다. 그 빈자리를 대신 채워준 것은 오직 한 분이었습니다. 희미한 기억의 실타래를 더듬어 보면 언제나 그 자리에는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무덤덤한 표정으로 밥을 차려주고 손을 잡아 이끌어주던 그 투박한 손길만이 내 어린 시절의 전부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엄마라는 이름의 빈 공간을 할머니는 묵묵히 그리고 기꺼이 채워주셨습니다. 나에게 할머니는 어머니의 빈자리를 넘어 삶의 모든 것이었으며 세상의 전부였습니다. 그 깊은 존재감이 어린 마음에 얼마나 큰 위안이었는지 그 시절에 나는 감히 헤아릴 수 없었습니다. 그저 할머니가 내 곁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나는 세상의 모든 빈곤과 슬픔으로부터 보호받는다고 느꼈을 뿐입니다. 해가 지고 어둠이 깔려도 우리 집에는 늘 할머니의 그림자만이 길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남들은 엄마 손잡고 학원에 가거나 공원에서 뛰어놀 때 나는 늘 혼자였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텅 빈 방만이 나를 맞이했고 할머니는 생활비를 벌기 위해 늦은 밤까지 일하셨습니다. 어린 마음에는 그 모든 상황이 원망스럽기도 했습니다. 왜 나는 다른 아이들처럼 평범한 엄마와 아빠 밑에서 자랄 수 없는 것인지, 왜 할머니는 늘 피곤에 절어 계신 것인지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나이를 먹어가면서 나는 비로소 그 그림자의 의미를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나의 아버지가 얼마나 무능력한 사람이었는지, 그리고 당신이 아니면 어린 손자인 나를 그 누구도 제대로 키울 수 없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당신의 자식들에게도 모자라 그 자식들이 내팽개친 손자마저 평생을 책임져야 한다는 사실이 할머니의 어깨를 얼마나 짓눌렀을까요? 그 그림자는 단순한 고단함이 아니라 한 인간이 감당해야 했던 삶의 무게와 사랑의 짐이었음을 이제는 너무나도 선명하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나이를 먹어갈수록 할머니는 더욱 빠르게 늙어가는 듯 했습니다. 굽어진 허리와 깊어진 주름은 그 세월의 무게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할머니, 내가 꼭 호강시켜 줄게. 어린 마음에 던진 그 투박한 약속에도 할머니는 그저 말이라도 고맙다며 웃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웃음 뒤에는 칠십 대 중반이 넘도록 일을 놓지 못하는 고단한 삶이 있었습니다. 대학 등록금을 마련해야 할 막막한 시기가 찾아왔을 때였습니다. 할머니는 닳고 닳은 낡은 통장 하나를 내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통장에는 삼백오십만 원이라는 숫자가 찍혀 있었습니다. 글도 제대로 모르시던 할머니는 이 정도 돈이면 손자가 대학을 마칠 수 있을 거라 순진하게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그 돈은 단지 삼백오십만 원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의 자식들에게 평생 돈을 빌려주고도 악착같이 아끼고 모아온 할머니의 피눈물이었습니다. 어쩌면 당신의 삶을 지탱해온 마지막 희망이었을지도 모르는 그 돈을 할머니는 내 미래를 위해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그 낡은 통장의 무게는 삼백오십만 원이라는 숫자보다 훨씬 더 무겁고 숭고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나이를 먹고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할머니는 거짓말처럼 빠르게 쇠약해져 가셨습니다. 거동이 불편해지기 시작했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내 마음은 한없이 조급해졌습니다. 할머니, 나 결혼할 때까지 꼭 살아 계셔야 해. 약속해. 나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할머니를 붙들고 매달렸습니다. 할머니는 그런 나의 걱정이 가여운 듯 그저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걱정 말아라. 내가 이 할미에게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꼭 봐야지. 당신의 온화한 미소는 나를 안심시켰지만 동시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나는 더욱 열심히 살아야만 했습니다. 할머니에게 호강시켜 주겠다는 어린 시절의 약속, 그리고 내 삶의 중요한 순간을 할머니와 함께하겠다는 간절한 바람이 내 모든 행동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나는 마치 정해진 기한 안에 반드시 도달해야 하는 목표를 가진 사람처럼 조바심을 느끼며 하루하루를 채워나갔습니다. 다행히 내게도 천사 같은 인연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결혼식 날. 나는 그토록 기다렸던 할머니와의 약속을 지킬 수 있다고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나는 결혼식장에 들어선 순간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휠체어에 앉아 계신 할머니는 이미 나조차 알아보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허공을 헤매고 멍하니 천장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결국 내 모습을 못 보시는구나. 평생을 바쳐 나를 키워주신 할머니에게 가장 빛나는 순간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나의 바람은 그렇게 허망하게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눈가가 촉촉해지는 것을 애써 참으며 나는 정신없이 예식을 마쳤습니다. 기쁨으로 가득해야 할 결혼식장이 내게는 한없는 슬픔과 회한으로 채워진 공간처럼 느껴졌습니다. 할머니의 흐릿한 시선이 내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기는 듯 했습니다. 나는 단지 할머니가 내 행복을 잠시라도 아주 잠시라도 함께 나누어 주시기를 바랐을 뿐이었습니다. 늦은 식사를 하던 그때였습니다. 정신없이 흘러간 예식에 피로가 몰려오던 찰나 휠체어에 앉아 계시던 할머니가 갑자기 내 손을 쓱 잡으셨습니다. 나는 무의식적으로 할머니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내 눈은 휘둥그레졌습니다. 멍하니 허공을 헤매던 할머니의 눈빛이 거짓말처럼 또렷하게 나를 향해 있었습니다. 마치 깊은 잠에서 깨어난 듯 그녀의 눈은 맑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내 손을 잡은 채 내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나 약속 지켰다. 그 짧은 세 마디는 천둥처럼 내 가슴을 강타했습니다. 온몸에 전율이 흘렀고 터져나오는 눈물을 애써 참아야만 했습니다. 치매로 모든 기억을 잃어버린 줄 알았던 할머니가 단 한순간만이라도 당신의 모든 것을 바쳐 지켜온 그 약속을 기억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순간 결혼식의 모든 화려함은 사라지고 오직 할머니와 나, 그리고 우리의 약속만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듯 했습니다.
그것은 기적이었고 평생 잊지 못할 가장 숭고한 축복이었습니다. 다음 날 할머니는 어제 있었던 결혼식의 모든 것을 까맣게 잊으셨습니다. 그 약속의 순간이 꿈처럼 희미해진 채 다시 치매의 그림자 속으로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그날의 기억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년 뒤 할머니는 평화롭게 눈을 감으셨습니다. 한평생 고생만 하시다 가신 할머니를 보며 친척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그 할머니는 남편복, 자식복, 손주복까지 정말 지지리도 없었어. 그 말들이 비수가 되어 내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할머니의 마지막 고생이 결국 나 때문이었으니까요. 내가 더 빨리 성공했더라면, 내가 더 빨리 할머니를 호강시켜 드렸더라면 그렇게 힘들게 사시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그 죄책감과 후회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희석되지 않고 오히려 더욱 깊은 상처로 남아 내 마음을 갉아먹었습니다. 할머니의 마지막 순간까지 나는 그 약속의 무게를 온전히 감당하지 못했다는 자책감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그 깊은 그리움은 사무치는 후회와 함께 내 삶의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나는 변함없이 할머니의 납골당을 찾아갑니다. 이제 와서 이러면 뭐하나 싶으면서도 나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텅 빈 공간에 홀로 남겨진 할머니의 이름 앞에서 나는 그토록 싫어했던 가난을 이제는 조금이나마 끊어냈다고 조용히 속삭입니다. 남들처럼 번듯한 아파트에서 살고 안전한 큰 차를 몰며 평범하지만 단란한 가정을 꾸리게 되었다고 자랑합니다. 이 정도면 할머니도 대견하다고 칭찬해 주실 텐데. 이제는 더 이상 악착같이 돈을 벌지 않아도 되는 삶을 살게 되었다고, 힘들게 고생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살게 되었다고 당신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저 내 삶의 작은 성취들을 할머니와 나누고 싶을 뿐입니다. 하지만 정작 그 이야기를 들려줄 할머니는 이제 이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오늘따라 아무 이유 없이 할머니 생각에 또 눈물이 납니다. 그저 그 모든 순간들이 잊을 수 없는 그림자처럼 내 삶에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는 이처럼 잊을 수 없는 사랑과 희생의 그림자가 존재하나요? 그 그림자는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나요?